안녕하세요. 신장이식TV의 엔첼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건강하셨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뇌졸중의 원인과 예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의견의 주장. 뇌졸중이란 무엇인가? 뇌로 가는 혈류가 졸지에 터지거나 혈류가 막히는 것을 말한다. 뇌졸중이 생기는 이유는 고혈압, 고지혈, 그리고 당뇨가 있는 경우와 과체중인 사람과 술과 담배를 피우거나 과체중일 경우 추운 날씨에 뇌혈관이 수축되어 혈관의 압력이 올라가면서 뇌졸중이 생깁니다. 2. 주장에 대한 이유. 뇌졸중의 근본 원인은 음식을 짜게 먹는 습관과 지방이 많은 음식을 자주 먹거나 단 거 위주로 먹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술과 흡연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혈관 안에 부유물인 찌꺼기가 생기게 되는데요. 그래서 뇌 혈관이 좁아지면 혈관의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혈관이 터지는 경우를 뇌출혈이라 합니다. 참고로 뇌혈관이 막히면 뇌경색이 되지요. 이러한 증상들은 치료 시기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후유증으로 언어장애와 신체장애가 남게 되고 생명에 치명적입니다. 3. 그에 따른 예시. 이런 경우에 생기는 증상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체 장애가 생긴다. 손과 다리에 마비가 생긴다. 말이 어눌해지거나 손에 들고 있는 것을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다. 차렷 자세에서 일직선으로 걷지를 못한다. 혀를 오른쪽 방향과 왼쪽 방향으로 본인의 의지대로 움직이지 못한다. 이러한 증상을 방치하면 반신마비나 언어장애가 옵니다. 실제 저희 부친도 평소에 지방이 많은 돼지고기를 즐겨 드셨고 술과 담배를 매우 즐겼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뇌졸중으로 언어장애와 마비로 거동을 못하시고 1년 이상 누워 계시다 돌아가셨습니다. 4. 의견의 반복과 강조. 우리는 평상시에 뇌졸중을 예방하기 위해서 고혈압 관리와 체중 관리, 특히 뱃살 관리, 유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당뇨 수치 관리는 반드시 해야 합니다. 따라서 혈압계, 체중계, 당뇨 측정기 등 3개는 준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동차 관리는 신경을 많이 씁니다. 운전 중에 엔진 소리가 이상하거나 주행 중에 울컥하거나 잡소리가 나면 서둘러서 카센터에 가서 점검하고 수리하고 교체해서 정상으로 만듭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머리가 따끔따끔거리거나 쥐가 나거나 심한 두통이 있을 경우, 얼굴에 경련이 있을 경우, 말이 어눌해질 경우가 생깁니다. 괜찮겠지, 나아지겠지 하다가 방치하면 위험합니다. 서둘러서 종합병원 뇌질환 관련 진료와 검사를 해야 뒤탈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은 CT나 MRI 검사를 해서 뇌경색이나 뇌출혈을 예방하는 것이 뇌를 건강하게 보호할 수 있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2017년도 사무실 에어컨 찬바람 때문에 머리 양쪽 부분이 따끔따끔하는 증세와 저린 느낌이 있어서 종합병원 응급실의 뇌질환 전문의에게 뇌동맥 검사를 위한 MRI 검사를 받았습니다. 다행히 뇌경색이나 뇌출혈 흔적도 없고 혈관이 건강하다는 진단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이식약을 먹을 경우 정상 체중이라 하더라도 고혈압, 고지혈, 당뇨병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짠 음식, 기름진 음식, 단 음식도 관리해야 합니다. 삼겹살, 밀가루 면류, 인스턴트 음식, 껍질 있는 육류, 염분이 많은 곰탕, 설렁탕, 찌개 종류는 좀 더 덜 먹는 자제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일주일에 3회 운동을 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하여 당 수치나 혈압도 낮추고 부유물을 배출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고혈압, 고지혈, 당뇨를 개선시키고 예방해야 합니다. 이식한 지 10년차가 지나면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 손등, 발등, 두피 껍질이 얇아집니다. 환절기 추운 날씨, 찬 에어컨 바람 등등 머리가 따끔거리거나 저린 느낌이 생깁니다. 추위에 더 민감해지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스카프나 넥타이를 하시고 비니 모자든 헌팅캡이든 스포츠 모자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뇌졸중의 원인과 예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